베드로전서 5장 7절부터 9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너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라. 맡긴다는 말의 뜻 가운데 던지라는 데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던져버리다, 던지다. 염려가 오면은 그걸 잡지 말고 던져버려라. 주님께로. 왜냐하면 그분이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돌보신다는 말씀 속에는 관심을 가진다는 뜻도 있고 또 염려한다는 뜻도 있습니다. 던져버리면 주님이 붙잡고 주님은 안 던집니다. 그거를. 우리가 주님께 던지면 주님은 그걸 붙잡고 주님이 염려하신다. 그러니까 염려한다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8절에 근신하라. 근신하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술 취하지 않고 있다, 정신 차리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맑은 정신으로 있는 거예요. 술을 마시고 나면 사람이 제정신을 좀 발휘하기가 어렵습니다. 정신이 좀 흐릿해져 가지고 판단력도 흐려지고 그래서 평상시 않던 말도 그냥 겁없이 해버리고 실수도 하고 심지어는 싸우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어떤 정상적인 그런 궤도를 벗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술 취하지 않은 상태, 정신 차리고 있는 상태, 이런 상태가 근신하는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로 있고 그리고 깨어라. 깨어있는 상태는 군인들을 보면은 군인들은 보초병이 있습니다. 초병이라고도 하고 보초병이라고 하는데 보초병은 그 책임이 너무너무 큽니다. 그 보초를 섰는데 자기가 그 시간에 섰는데 간첩이 그냥 통과를 해버렸다. 그 사람이 크게 문책을 받습니다. 군대에서는 총 잊어버리는 거하고 보초를 섰는데 누가 그냥 통과하도록 못 잡은 거하고 이게 엄청나게 파장이 큽니다. 그러니까 누가 나를 통과해서 몰래 못 들어가도록 끼워서 지키는 거, 이게 바로 여기서 깨어있으라는 말씀의 뜻입니다. 그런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깨어있으라. 왜냐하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왜 깨어있어야 되고 왜 정신 차리고 맨정신으로 있어야 되냐면 삼키려는 자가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그런 것을 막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9절에 결론적으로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단단하고 굳고 견고하고 강하고 확고하고 이런 믿음을 가지고 그를 대적하라. 이 굳건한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절대적인 믿음, 그 믿음 때문에 그것을 원수의 그 공격을 막아내는 겁니다. 그를 대적하라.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그러면 원수가 어떻게 공격하느냐? 정말 간첩이 넘어오듯이 그냥 어떤 무기를 가져오고 아니면 그냥 몰래 잠입해가지고 뭘 그렇게 하려는 그런 의도로 오느냐? 이 마귀가 오는 그런 방식이 여기에서 보면 염려를 가지고 온다는 겁니다. 염려를 가져와서 염려를 던지는 겁니다. 염려를 우리에게 굴려놓는 겁니다. 그러면 그 염려를 잡으면 우리가 곤란에 빠지고 그건 주님께 던져버릴 일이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사단은 염려를 가지고 삼키려고 한다. 염려라는 것은 일종의 공격이고 또 삼킬 자를 만들기 위해서 던지는 미끼라든지 낚싯밥이라든지 덫이라든지 함정이라든지 그물이라든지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염려에 딱 걸려들면 그때는 이제 끌려다니는 겁니다. 심각하게 끌려다니면 얼마나 흥분한 그 사람이 흥분하고 그냥 아주 극도로 그냥 폭발해가지고 정말 큰 일을 내기도 하고 그러는데 사단은 그런 염려를 가져와서 씌운다는 겁니다. 사단의 공격 무기가 염려다. 걔들이 정말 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염려를 나도 모르게 붙잡지 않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거기 말려들지 않기 위해서 깨어있어라, 근신하라, 그렇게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9절 중간부터 보면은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다 동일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 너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은 다 공격받고 있다. 염려라는 그 올가미를 가져와서 씌우려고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물망을 벗어나려면, 그 덫에 걸려들지 않으려면 깨어있어라. 그리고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있어라. 그 믿음이 굳건하면 거기에 안 말립니다. 그 굳건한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라면 절대로 그 염려에 빠져서 개들의 먹잇감이 되는 그런 상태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 야고보서 1장 6절부터 8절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하나님께는 한 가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가지고 정말 흔들림이 없는 그 믿음, 정말 어떤 다른 마음이 아니라 정말 좀 의심하는 마음이 아니라 못 믿는 마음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기도해라. 빌립보서 4장 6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그 염려를 크게 바라보면 미치고 팔짝 뛸 그런 상황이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뭘 원하시냐면 거기에 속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어떤 일이 왔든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다니엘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정말 자기를 함정에 빠뜨리는 그런 무시무시한 시험이 전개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환경 바라보고 지레 그냥 염려를 붙잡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도 그 환경이 다니엘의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못합니다. 그렇게 자기를 사자굴에 집어넣겠다는데도 왕이 거기 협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을 향해서 누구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이 없고 감사함으로 전과 똑같이 똑같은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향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했다. 그 내용도 감사였다. 그러니까 얼마나 흐트러짐이 없어요. 정말 어떤 것 가지고도 파장을 일으킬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말 식물로 말하면 뿌리 깊은 나무입니다. 다니엘의 신앙은 뿌리가 깊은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어떤 유혹이 오고 염려를 갖다 씌우려고 해도 전혀 휘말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용장과 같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다니엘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동일한 환경 속에 살고 있다. 우리를 삼키기 위해서 염려를 가지고 씌워서 정말 삼키려고 하는 그런 공격받는 세상에 살고 있다. 이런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근신하고 있어야 된다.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말 어떤 염려를 가지고 오든지 그것을 대적할 수 있는, 물리칠 수 있는, 그거 필요 없어. 가. 그건 내 거 아니야. 나 염려 안 받아. 이렇게 대적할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초주일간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염려에 빠지면 염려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못 믿는다는 겁니다. 염려한다는 건 흔들리고 있는 거거든요. 원어에도 흔들린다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 확실하게 믿는다면 흔들릴 일이 없을 텐데 하나님이 좀 못 믿어져서 하나님 혹시 안 들어주시면 어떻게 하나? 이런 점을 조바심 때문에 염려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염려에 벌써 그 약을 먹는 순간에 우리는 벌써 이상해지는 겁니다. 정신을 못 차리고 말려드는 거기 때문에 염려를 받아지지를 말아라. 염려가 오면 그냥 주님께 넘겨라. 주님께 던져버려라.
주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우리는 염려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지만 우리는 스스로 그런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입기 위해서는 맡기는 겁니다. 염려 없이 맡기는 겁니다. 믿음으로 맡기는 겁니다. 염려를 포함시키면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염려는 원수가 주는 것이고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염려를 가지고 온 사단을 늘 막아낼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삶 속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환경 속에 있는지를 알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를 늘 삼키려고 하는 원수가 있는데 그들이 주 무기가 바로 염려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염려를 가지고는 그들을 막아내기 위해서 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늘 정신 차리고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염려를 가지고 나타날 때마다 즉각 반응으로 저들을 물리칠 수 있는, 그리고 염려를 주님께 신속하게 던져버릴 수 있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믿음의 사람들로 일생을 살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